안녕하세요. 미대입시닷컴 김영도 대표입니다. 지난 팔월 삼십일에 치루어진 이공이공 홍대지구 실기대전 채점장과 우수작 공개, A 플러스 우수작 단행본 구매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. 미대입시닷컴은 홍대지구 실기대전 주제 및 우수작 발표에 참여하였습니다. 본 홍대지구 실기대전은 기존 각 학원에서 철저한 발열체크 및 방역하에 수업을 진행하던 상태에서 학생들 이동이 전혀 없이 정해진 시간에 시험을 치르고 그 치른 그림을 가지고 최소한의 평가요원과 평가진들이 평가를 진행하고 그 우수작은 미대입시닷컴과 마이픽 잡지를 통해 공개하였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본 우수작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영상 본문의 링크를 확인하여 주시고 A 플러스 우수작 단행본 구매에 대한 자세한 사항에 대한 링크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